안녕하세요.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. 하늘이 맑습니다. 아주 구름 한 점이 없네요. 아침에 <laughs> 이벤트 추첨을 하고 나서 한숨 좀 쉬다가 이렇게 다시 영상을 좀 틀어봅니다. 야곱세니 금은 여전히 색감이 안 빠지고, 아유, 마냥 이뻐요, 마냥. 근데 색감이 이게 꽃분홍색이었다가 좀 찐보라였다가 좀 그 색깔이 계속 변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여기 동백이, 우리 동백이가 <laughs> 하나가 떨어졌어. 얘도 이제 질려그랬나 봐요. 어휴야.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그래도 아쉬워서 제가 여기 하나 이렇게 좀 꽂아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러우는 진짜 어우, 튼실이 진짜 자리를 엄청 빨리 잡았어요. 움직이지도 않아요, 움직이지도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마른 자리들은 이제 다 말라가지고 하엽으로 다 떨어져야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햇빛 받는 이렇게 아이들 보면서 휴일을 이렇게 즐기고 있어요. 근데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어떡하면 좋아요. 이 바이솔들 보세요. 여기 요 자구들 보이시죠? 이거. <laughs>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요. 요 쪼꼬미들 어떻게 할 거예요? 이 사방에서 다 나오고 있어요. 이게 아이고, 아이고, 이뻐라. 요 정원 요거 어떻게 해요? 여기 의자 두 개 놨습니다. 이게 2인용 이렇게 된 의자, 미니 의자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어가지고 아이들이 옛날에 갖고 놀던 그 의자가 있어서 그거 갖고 올라와서 이렇게 해놨어요. 여기 제 자리, 여기 누구 자리. <laughs> 아유, 제가 일요일날, 토요일이구나 오늘. <laughs> 시간관념도 없네요. 토요일날 애들 보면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놀아요. 애들 마냥 지금 이제 반병염 <laughs> 살고서 있는데. 근데 마냥 뭐 애 같은데 어떡해요. 마냥 보면 좋고, 마냥 이 아이들 보면은 행복하고. 근데 뭐 누가 말리냐고요. 좋은 거 표현하고 살아야죠. 그죠? 우리 쪼꼬미들 오늘 자꾸 쪼꼬미만 보이는데요. 큰 애들이 잘 안 보여요. 제가 이렇게 쭉 보다가 이제 여기, 얘네들도 너무 이뻐. 이쁘다. <laughs> 여기 이렇게 쭉 보다가요. 한 바퀴 돌아보다가 여기 쪼꼬미 문이 자꾸 보입니다. 오늘은 유난히. 그래서 요거 핑크 루비가 여기 하나가 있길래 빼가지고 여기다가 심어줬어요. 미니 분에다가 이렇게 옹기종기 좀 심어보려고요. 여기도 지금 이거 5스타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꽃대예요. 얘네는 꽃대인데 사방에서 이렇게 꽃대가 나와요. 근데 얘는 작은 것 같아요. 자구.
그래서 지금 요거 자구를 떼가지고, 여기도 요 자구 조그만 거 있죠. 여기는 이제 적심이 돼가지고 자구가 한 3개가 나와요. 근데 이제 여기는 꽃대 대신에 이제 자구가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잘라가지고 제가 미니분에다가 좀 심어 보려고. <laughs> 미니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거 보세요. 진짜 진짜 미니분이에요. 이거 봐. 손가락만 해요. 손가락만 해. 완전. 이게 가늠이 되시나요? <laughs> 이거 보세요. 손가락 한마디 한마디. 손가락 한마디 요만해요. 진짜 쬐깨네요. 그래가지고 요거 이렇게 3개를 그때 브롬토님이 주셨어요. 이렇게 3개 하고 요거 조금 큰 거 하고. 그래서 여기다 미니분에다가 저거 한번 심어 보려고 저거 한번 잘라 볼게요. 요거를 이렇게 잘라 가지고 저기에다가 심어 볼게요. 얘 바닥으로 그냥 떨어지겠는데. 와! 아, 도망간 거 찾았습니다. 이렇게 도망간 거. 아, 여기 이거 마커스 보세요. 아유, 진짜 이거는 매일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. 너무 이뻐. 지금 이 영상에서 보이는 색감보다도 조금 더 진하다고 보시면 돼요. 이게 햇빛 때문에 이 색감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요 프리티도 너무 이쁘다 이거. 시간 지나니까 아이들이 모양도 좀 바뀌는 것 같고요. 너무 신기한 것 같아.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 볼 거고요. 여기 <laughs> 너무 조그맣죠? 진짜 쬐까네요, 이거. 야, 진짜 요거는 콩분도 아니에요. 완전 초미니에요, 초미니. 여기다 이렇게 심을 거고요. 여기 다른 거에다가 또 심을 거는 여기 잇꽂이 한 애들 있잖아요. 여기에서 이제 고르는 거예요. 여기 잇꽂이 한 애들 중에서 이제 어떤 거를 놓을까 이제 고르는데, 요거는 이제 요거를, 요 펌킨이에요. 아니다, 팅커벨. 팅커벨인데 요거 이렇게 군생이 아니죠. 이렇게 <laughs> 일일이 낱개로 되어 있는 애들을 이렇게 풍성하게 그렇게 그 주황색에다 심으면 될 것 같고, 요거 룬데리도 여기 요것도 조그만 거 있는데, 아, 요것도 한번 해볼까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 요런 쪼꼬미들이 있어요. 요런 거 심으면 돼요. <laughs> 이런 거. 아니, 너무 이뻐. 이거 한번 골라볼게요. 어떤 걸 심을지. 자, 요거는 룬데리예요, 룬데리. 근데 <laughs> 너무 쬐깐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물구멍이 없는 소주잔이에요. 소주잔. 여기 이렇게 요거는 이제 물 조절을 해야 되는데, 룬데리가 물을 싫어해요. 그래서 얘는 물 그냥 주지 않는 그 한쪽 구석에다가 좀 놔둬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뽑다가 요거 이제 팅커벨이에요. 근데 요거 이름을 안 써놓으면 잃어버려요, 자꾸.
그래서 요거는 이름표를 이거를 어디다가, 어디 쬐깐한데 여기다가 어디다가 이름표를 쓰겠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이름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다가 팅커벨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이렇게 <laughs> 여기다가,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다가 또 하트도 하나 좀 해주면 좋겠죠? 이렇게. 완전 소꿉장난이에요. 소꿉장난. 여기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봤습니다. <laughs> 요게 이름표입니다. 이름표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름표를 해봤어요. <laughs> 이거는 어떻게 뭘 할 수가 없어요. 얘는 너무 조그맣다 보니까 진짜 초미니 콩분이에요. 진짜 요거는 소꿉장난, <laughs> 소꿉장난. <laughs> 자, 이렇게. 그리고 요것도 진짜, 제가 손이 좀 커가지고 너무 못생겼어요, 손이. 그래서 지금 얘네 밑에다 이제 깔고 흙도 안 들어가요, 얼마. <laughs> 이거 넣지도 못해. 이게 너무 쬐깐해가지고. 이렇게 넣지도 못하고요. 여기 이 흙, 이것도 안 되겠다. 도로 다 벗기고. 이거 안에 얘가 다 들어갈 수 있을래나? 요 노란 거에다가는 요거를 심으려고 그래요. 이거 다 빼야 될 것 같아. 안 되겠다. 흙을 넣고 막고 할 것도 없어요. 이거 초코 거식인데 뭔데? 초코. 요거 초콜릿 금이에요. 초콜릿 금. 아유, 진짜. 이거 진짜 손꼽장난이에요. 손꼽장난. 흙이 <laughs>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 쏟아져요. 너무 쬐깐해가지고. 아유, 이거 어떻게 너무 앙증맞다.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오늘은 유난히 이렇게 조그미 애들이 보이네요. 이거 노란색에다가 이거 해놓으니까 너무 귀엽네. 여기에는 배수충이고 뭐도 필요 없어요. 그냥 <laughs> 소꿉장난이야. 아유, 귀여워라. 그래서 여기 보통 콩분에서도 진짜 오래 잘 자라는 아이들이 있잖아요. 저도 그거 한번 해보려고. 이거 어떻게? 아우, 바람이 제법 부네요. 아주 아이들. 어제 제가 살균제, 살충제 밤 12시에 뿌려줬거든요. <laughs> 빨리 뿌려줘야 될 것 같아서 3월이 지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. 이미 지났네. 4월, 아우, 얘 마사도 너무 크네. 이거 봐. <laughs> 너무, 너무, 너무 귀엽죠? 이거 봐요, 이거. <gasps> 아유, 귀여워. 아이고, 아이고.
화면도 치고. 자, 요거 해볼게요. 요것도 이렇게 그냥 넣어놓고 얘는 그냥 꽂아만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이 마사가 너무 크다. 너무 쬐깐해가지고 얘가. <laughs> 이게 마사 큰 거를 좀 피해야 되겠어요. 아, 안되겠다. 다시 다 쏟아. 이렇게. 진짜 완전 소꿉놀이입니다. 소꿉놀이. 대박이다. 오늘 바람이 제법 부는데요. 요렇게. 아유, 이렇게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다가 뻘떡 일어나가지고 또 애들 보고, 아, <laughs> 또 실패. 안 들어가요. 이게 <laughs> 뭐가 있어야 <laughs> 들어가지. 너무 쬐깐해서. 이게 조그만 게 더 힘듭니다. 이게 더 힘들어요. 이게 처음 심을 때 너무 올라오게 심으면 안 돼요. 이게 애가 어디로 도망가죠, 자꾸. <laughs> 이렇게. 응. 아, 마사도 뭐 안 들어가요, 안 들어가. 근데 이제 여기서도 보면 키우시는 분들 보면 진짜 잘 키워요. 아유, 제가 손이 너무 못생겨가지고, 아유, 손이 너무 두껍기도 하고 <laughs> 너무 못생겼어. 그래서 손 내놓는 게 그런데, 이거 장갑 끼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요. 이 쬐깐한 거는. 자, 아이고, 진짜, 아이고, 미치겠다, 진짜. 자, 요거 여기에 얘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? 요거 이렇게? 어? 아이고. 말이 없어집니다. 말이. 말이 없어지고 있어요. 이렇게. <laughs> 아, 심으면서도 너무 웃겨요. 너무 웃겨. 바람 장난 아니다. 이거 조그만 거에 너무 많이 심는 것 같죠? <laughs> 어떡해. 이 잎꽂이 좀 잘랐으면 좋겠는데, 요거가 똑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떨어지질 않네요. 여기서 이제 말라서 없어지겠죠? 이렇게. 아이고, 진짜 이거 너무하네. 그래도 계속 들어가요. 이렇게. <laughs> 아, 귀여워. 어떡해. 이거 보세요. 너무 귀여워. 이거 봐, 이거. 어디 갔어, 화면. 아, 이거. 이렇게. 아, 너무 귀여워요. 어떡해. <laughs> 혼자 좋대. 아, 진짜 귀엽다. 근데 얘가 자꾸 탈출해요. 이거 너무 어려워. 이게 차라리 큰 거 심는 게 훨씬 편해요. 큰 거 심는 게 편한데 작은 거는 너무 어려워요. 아우, 이거 어떡해. 이렇게 완전 초미니는 또 처음 심어봐요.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네. 너무 쬐깐해가지고. 근데 이게 마사도 커. 마사가 너무 커. 고정도 안 돼. 이럴 때는 뭘로 하는 게 또 있나 모르겠어요. 자, 아이고, 힘들게 힘들게 이렇게 콩분을 완성했습니다. 아유, 콩분 사이즈가 어떻게 가늠이 되시나요? 뭐를 대봐야 될까요? <laughs> 요거? 요 정도 사이즈? 어떻게, 이거랑 이렇게 가늠을 해볼까요? 와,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. <laughs> 엄청 작아요. 진짜 작아요. 여기, 여기, 여기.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요만해요. 그래서 이렇게 있는 것들 한번 심어봤고요. 요것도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 살구미 임금을 좀 심어봤습니다. 이게 이제 자라면 요거 사이즈에 맞게 조금 크겠죠? 그리고 요거가 팅커벨, 여기 이렇게 <laughs> 팅커벨. 그 다음에 얘는 파이브 스타. 이름을 다 기억하려나 모르겠어요. 나중에. 얘도 모르겠어요. 얘는 뭔지. 얘는 초콜릿 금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룬데리. 이렇게 해가지고 요 미니 콩분에다가 좀 심어봤습니다. 너무 쬐깐해요. 너무 귀여워. <laughs> 아, 오늘은 왜 이렇게 콩분만 자꾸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 요거 이제 자리 잡으면 여기 자리 잡은 다음에 여기 있죠. 여기 요 콩분 넣는 자리 여기랑 여기에다가 이렇게 또 DP를 해놓을 예정이에요. 아, 이렇게 콩분도 너무 귀엽습니다. 아, 제가 <laughs> 너무 쬐깐한 거 좋아하다 보니까 <laughs> 아기자기한 거 그러다 보니까 아주 아유 귀여워요. <laughs> 여러분들 오늘 주말 뭐하고 지내시나요? 저는 이렇게 콩분들하고 소꿉놀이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 아시죠? 건강한 하루 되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소꿉놀이 한번 해보실래요? <laughs> 너무 재밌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